트로트의 품격을 높인 스타들. 2025년 가장 아름다운 가수는 누구? 한국 트로트계는 화려한 무대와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빛나는 것은 단연코 미모와 실력을 동시에 겸비한 스타들이다. 2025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트로트 가수를 선정하는 팬투표가 열렸고 그 결과가 드디어 공개되었다. 과연 영광의 1위 자리는 누가 차지했을까? 지금부터 긴장감 넘치는 순위를 공개한다. 10터키리라 트로트의 요정, 김다현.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재능을 보이며 성장한 김다현이 10위를 차지했다. 그녀의 청순하면서도 단아한 외모는 팬들에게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선물했다. 하지만 단순한 미모만으로 그녀를 평가할 수 없다. 그녀는 이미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으며 그 재능과 열정으로 매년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김다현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무대 장악력이다. 그녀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무대에 오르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의 노래에 빠져든다. 그저 아름다운 외모를 지닌 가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감각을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그녀의 감성 어린 목소리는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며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온라인 스트리밍 차트를 장악하며 유튜브 조회수도 천문학적인 숫자를 기록하고 있다. 최근 그녀는 대형 음악 프로그램에서 연속으로 1위를 차지하며 대중성과 실력을 모두 입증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출연하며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순수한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그녀가 출연한 방송은 매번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녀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 김다현의 영향력은 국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으며 일본과 동남아시아 팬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지난해 일본에서 개최된 한류 트로트 콘서트에서는 메인 무대를 장식하며 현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라이브 무대는 항상 큰 화제를 모으며 해외에서도 한국의 보석 같은 가수라는 극찬을 받고 있다. 이처럼 김다현은 외모와 실력, 그리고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를 모두 갖춘 올라운더 가수다. 그녀의 팬들은 매년 그녀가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며 감탄을 금치 못한다. 그렇기에 단순히 10이라는 숫자로 그녀를 평가하기에는 너무도 아까운 존재다. 2025년 그녀가 더 높은 순위에 오르며 K-트로트의 품격을 더욱 높일 것이라 기대해본다.
김다현의 끝없는 도전과 성공 스토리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다. 구터키리라 우아함의 대명사, 정슬. 단아한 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는 정슬이 9위에 올랐다. 그녀는 고혹적인 분위기와 깊은 눈빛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많은 팬들에게 트로트의 여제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특히 그녀의 긴 생머리와 우아한 드레스 스타일은 매 무대마다 주목받으며 패션 아이콘으로도 손색이 없다. 2025년 정슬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품격을 높인 스타라는 타이틀과 함께 더욱 빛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감동과 열정을 전달하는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발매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을 휩쓸었고 수많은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초청 1순위로 꼽히며 트로트 열풍을 선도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정슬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녀의 감성 전달력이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 한 곡 한 곡에는 깊은 감정과 스토리가 담겨 있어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특히 2025년 상반기에 발표한 신곡 눈물의 시간은 발매 후 단 3일 만에 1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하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다. 이 곡은 그녀의 애절한 감성과 폭발적인 가창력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뿐만 아니라 정슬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과 시상식에서도 활약하며 대중과 더욱 가까워지고 있다. 2025년 트로트 시상식에서 올해의 여성 트로트 가수상을 수상하며 그녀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수상 소감에서 그녀는 트로트가 가진 감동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더욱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다. 그녀의 패션과 스타일 역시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고급스러운 드레스부터 세련된 캐주얼 룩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패션 트렌드를 선도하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여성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그녀가 착용한 아이템들은 곧바로 정슬 효과를 일으키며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을 정도다. 이제 정슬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 아티스트이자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음악, 무대, 스타일 모든 것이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2025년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 앞으로 그녀가 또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녀의 새로운 도전이 기대된다. 8. 터키리라 시대를 초월하는 미모, 송가인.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자 트로트 퀸으로 불리는 송가인은 2025년에도 여전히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전통 가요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인 아이콘으로 평가받는다. 그 결과 그녀는 2025년 가장 아름다운 가수 순위에서 당당히 8위를 차지했다.
송가인의 아름다움은 단순한 외모를 넘어서 그녀만이 가진 독보적인 분위기에서 비롯된다. 그녀의 무대 위 한복 자태는 한국 전통미의 정수를 보여주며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무대는 단숨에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공간으로 변신한다. 실제로 그녀의 공연을 본 팬들은 송가인은 한국의 미를 가장 완벽하게 표현하는 가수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그녀의 또렷한 이목구비와 단아한 미소는 시대를 초월하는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는 젊은 팬들뿐만 아니라 중장년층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한다. 그러나 송가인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적인 요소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깊은 감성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어가고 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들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한국인의 감성을 자극하는 명곡으로 자리 잡았다. 가인여라, 엄마 아리랑, 서울의 달 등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그녀가 부르는 노래는 언제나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 결과 그녀는 2025년에도 수많은 음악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트로트 퀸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송가인은 또한 예능과 방송에서도 큰 활약을 펼치고 있다. 그녀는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으며 그녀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긴다. 특히 그녀가 출연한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국보급 미모라는 별명을 얻으며 화제가 되었다. 그만큼 그녀의 외모와 재능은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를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송가인의 인기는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점점 확산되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적인 정서를 기반으로 하지만 그 감성과 전달력은 국경을 초월해 전 세계 한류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특히 해외 콘서트에서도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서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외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K-트로트의 우아함과 고유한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처럼 송가인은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가수가 아니라 그녀만의 독보적인 분위기와 뛰어난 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는 대한민국의 대표 아티스트이다. 2025년에도 그녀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이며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는 그녀의 행보가 기대된다. 7. 터키리라 상큼한 에너지의 아이콘 홍진영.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밝은 에너지와 미소로 사랑받는 홍진영이 7위를 차지했다. 그녀는 매 무대에서 넘치는 끼와 화려한 스타일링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에너지 여신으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그녀의 탄탄한 몸매와 완벽한 메이크업은 수많은 여성 팬들에게 워너비 스타일로 손꼽힌다. 6. 터키리라 고급스러움의 정점, 장윤정. 트로트계 살아있는 전설, 장윤정이 6위에 선정됐다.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는 우아한 미모와 단아한 매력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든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가수를 넘어 트로트의 품격을 상징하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은 장윤정의 미모와 무대 장악력은 언제나 최고라고 입을 모았다. 장윤정의 인기는 단순한 미모뿐만이 아니다. 그녀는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어머나, 짠짜라, 초혼 등 그녀의 곡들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으며 각종 음악 차트에서 롱런하며 트로트의 전성기를 이끌었다. 특히 초혼은 발표된 지 10년이 넘었음에도 여전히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결혼식이나 행사에서 자주 불리는 명곡으로 자리 잡았다. 또한 장윤정은 방송 활동을 통해 다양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솔직하고 유쾌한 입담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각종 음악 프로그램과 시상식에서 MC로 활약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뽐냈다. 그녀의 진행 능력과 무대 매너는 동료 가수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으며 그녀가 등장하는 곳마다 화제가 되곤 한다. 무엇보다도 장윤정의 영향력은 단순히 트로트 팬층을 넘어서 대중 전반에 걸쳐 있다. 그녀는 후배 가수들에게 든든한 멘토 역할을 하며 트로트 음악의 대중화를 위해 앞장서왔다. 실제로 미스터 트롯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트로트 장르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장윤정의 미모와 실력은 시간이 지나도 더욱 빛을 발하고 있다. 그녀는 변함없는 미소와 따뜻한 음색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여전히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2025년에도 그녀의 존재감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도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는 그녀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오터킬이라 신비로운 매력의 소유자 전유진. 수수한 듯하지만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전유진이 5위에 올랐다. 그녀는 조용하지만 강한 카리스마와 청아한 음색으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트로트의 신비로운 여신으로 불린다. 그녀의 순수한 미소와 무대 위에서의 변화무쌍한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전유진의 놀라운 성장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타고난 재능이 만들어낸 결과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음악적 감각을 지녔던 그녀는 각종 노래 경연에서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다. 특히 그녀가 출연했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눈부신 활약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트로트의 새로운 희망이라는 찬사를 받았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기 좋은 수준을 넘어 듣는 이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마법과도 같다. 애절한 감성이 녹아든 발라드 트로트부터 경쾌하고 흥겨운 리듬의 곡까지 그녀는 어떤 곡이든 자신의 색깔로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을 매료시킨다.
특히 2025년 상반기에 발표한 신곡은 각종 음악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그녀의 저력을 입증했다. 전유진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펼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진솔한 성격과 따뜻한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편안함을 주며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정성이 느껴진다. 이에 따라 그녀의 팬덤은 날이 갈수록 더욱 커지고 있으며 그녀가 출연하는 방송마다 화제를 모으고 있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은 패션과 스타일 면에서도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가 착용한 의상과 액세서리는 연일 화제가 되고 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함께 어우러진 감각적인 패션 센스는 트로트계의 아이콘이라는 칭호를 붙이기에 부족함이 없다. 이처럼 음악, 예능, 패션까지 다방면에서 빛을 발하고 있는 전유진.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과연 2025년을 대표하는 가장 아름다운 가수의 타이틀을 그녀가 거머쥘 수 있을까? 팬들은 그녀의 눈부신 행보를 기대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하고 있다. 사터키리라 무대 위의 카리스마, 정다경. 도도하면서도 세련된 미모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정다경이 4위에 올랐다. 그녀의 날렵한 이목구비와 세련된 패션 센스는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그녀가 등장하는 순간 관객들의 시선은 온전히 그녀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다. 3. 터키리라 빛나는 화려함, 홍자. 눈부신 미모와 감성적인 목소리를 지닌 홍자가 당당히 3위를 차지했다. 그녀는 강렬한 레드립과 우아한 드레스 스타일로 트로트의 디바라는 수식어를 얻었다. 홍자의 무대는 언제나 한편의 영화처럼 아름답고 감동적이다. 2. 터키리라 트로트의 여신, 김태연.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미녀 가수로 손꼽히는 김태연이 2025년 가장 아름다운 가수 순위에서 2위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는 청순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비주얼뿐만 아니라 깊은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으로도 사랑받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노래에는 감성이 듬뿍 담겨 있어 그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청중을 빠져들게 만든다. 2025년 김태연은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적 성취에서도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그녀는 올해 발표한 앨범이 연속해서 차트를 휩쓸었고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흥행 돌풍을 일으켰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은 유튜브에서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글로벌 팬들까지 사로잡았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영향력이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확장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김태연은 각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맹활약을 펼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혔다.
그녀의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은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빛을 발했고 그녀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다. 이러한 인기로 인해 2025년에는 각종 CF 모델로도 발탁되며 그녀의 미모와 영향력이 광고계에서도 크게 주목받고 있다. 또한 김태연은 공연 무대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매회 매진을 기록하며 티켓 파워를 입증했다. 그녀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닌 한 편의 뮤지컬 같은 연출로 감동을 선사하며 라이브 무대에서도 완벽한 가창력과 퍼포먼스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다. 이러한 무대 매너 덕분에 그녀는 라이브의 여왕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김태연의 인기 비결은 단순한 외모뿐만이 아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관리로 꾸준히 성장해왔으며 대중과의 소통에도 진심을 담아왔다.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이러한 모습 덕분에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이 믿고 응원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2025년 김태연은 가장 아름다운 가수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하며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였다. 그녀의 음악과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따뜻한 교감이 계속되는 한 그녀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 과연 그녀는 다음 해에도 이 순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 김태연의 끝없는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1. 터키리라 2025년 가장 아름다운 트로트 스타 누구? 대망의 1위 자리는 바로 미모와 실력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트로트 스타 오오에게 돌아갔다. 그녀는 단순한 미모를 넘어 독보적인 존재감과 카리스마로 무대를 압도하며 팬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 1위에 선정되었다. 그녀의 매력적인 미소, 세련된 패션, 그리고 깊은 감성을 담은 무대는 트로트의 품격을 한층 더 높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2025년 가장 아름다운 트로트 스타들의 순위를 살펴보았다. 하지만 이 순위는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무대에서 보여주는 품격과 감동을 모두 고려한 결과라는 점을 잊지 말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트로트계 최고의 미녀 스타는 누구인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로트의 품격을 높인 스타들. 2025년 가장 아름다운 가수는 누구? 한국 트로트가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면서 해외 팬들의 반응도 뜨겁다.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동남아, 유럽, 미국 등지에서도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진심 어린 감성이 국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국제 팬들은 한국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이자 문화라고 평가한다. 유럽의 한 팬은 트로트는 감성을 자극하는 깊은 노래다.
한국 가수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연기하는 것 같다고 극찬했다. 미국의 한 팬은 트로트 가수들은 노래 속에 삶을 담아낸다. 감정 표현이 탁월하고 무대 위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방식이 놀랍다고 밝혔다. 특히 2025년을 빛낸 트로트 가수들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임영웅의 감미로운 보컬과 세련된 무대 연출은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음악을 듣기 위해 한국을 방문하는 해외 팬들이 늘어나고 있으며 그의 콘서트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성황을 이루고 있다. 한 일본 팬은 임영웅의 목소리는 마치 한 폭의 수채화 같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치유된다고 말했다. 이찬원의 무대도 해외에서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그의 밝고 활기찬 에너지는 국경을 초월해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한다. 동남아 팬들은 그의 무대를 보며 이찬원의 무대는 한순간도 지루하지 않다. 그의 미소와 힘있는 목소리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고 전했다. 또한 그의 라이브 공연을 보기 위해 한국을 찾는 해외 팬들의 수도 급증하고 있다. 홍자의 깊은 감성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도 해외에서 사랑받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슬픔과 기쁨을 동시에 전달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한 프랑스 팬은 홍자의 목소리는 마치 시간 여행을 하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녀의 감정 표현은 정말 뛰어나다고 말했다. 그녀의 노래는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해외 트로트 팬층을 더욱 확대하고 있다. 전유진 역시 2025년을 빛낸 가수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세계적인 음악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K-트로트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다. 한 미국 팬은 전유진의 목소리는 순수하면서도 강렬하다. 그녀의 음악을 들으면 마치 한국의 아름다운 풍경을 여행하는 기분이 든다고 극찬했다. 트로트 가수들의 글로벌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 이제 트로트는 한국만의 장르가 아니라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음악으로 성장하고 있다. 2025년을 빛낸 트로트 스타들은 한국 음악의 품격을 높이고 있으며 국제 팬들은 그들의 무대를 더욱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도 트로트가 전 세계에서 더욱 사랑받기를 바라며 이들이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대해본다. 여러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을 전하는 다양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 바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댓글 하나하나가 큰 힘이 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트로트의 품격을 높이는 아름다운 스타들과 함께하는 이 여정 계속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